캣. 루하루하. 헉, 헉, 헉. <laughs> 오늘 그렇게 막 그러지 않은데? 오늘 노출 있어봤자 여기. 절근한 심장이 나무나지 않겠어요. <laughs> 이 정도면 노출이 아니고 그냥 배 통풍하는 개념이지. 맞지, 맞지. 탄탄면 먹었어. 나 처음 먹어봤거든? 근데 되게 괜찮더라. 근데 내가 간 데가 그 원래 약간 라멘이나 탄탄면 이런 거 먹으면은 계란 이렇게 맛있는 계란 넣어주잖아요. 반숙란인가 약간 그런 거. 근데 약간 되게 약간 간이 되어 있어. 근데 내가 거기 그 가게를 가서 탄탄면 가게를 가서 처음 가는 데였거든? 이렇게 가서 먹어봤는데 아니 계란이 미친 너무 맛있는 거야. 계란이 진짜 충격. 아니 솔직히 면은 그냥 그랬어. 그냥 라멘 먹는 느낌, 탄탄면 뭐 비슷하네. 약간 뭐 사골육수 이런 거에 뭐 약간 비슷하네 이거였는데 아니 세상에 계란이 너무 맛있는 거야. 오늘 근데 연어 언니랑 같이 놀았거든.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 진짜 계란이 너무 맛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다른 라멘집에 가서 다른 라멘집에도 가보고 라멘도 좀 먹어보고 했는데 거기는 진짜 계란이 너무 맛있었어요. 나 진짜 그 사장님 붙잡고 바짓가랑이 붙잡고 제발 이거 계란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하고 빌 뻔했어. 진짜 레알 계란 맛집이야. 아니 솔직히 면은 그냥 그랬거든? 근데 계란이 너무 맛있었어. 진짜 충격적일 정도로 맛있었어. 깜짝 놀랐어. 아 근데 밥 먹고 나니까 그게 너무 탕후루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탕후루 먹고, 근데 진짜 밥 먹고 나서 진짜 배불렀거든? 근데 막상 또 먹으니까 디저트가 들어가더라? 근데 탕후루 먹다가 입천장 다 베었어요 지금. 너무 아파. <laughs> 아, 탕후루 너무 맛있는데 진짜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먹기가 너무 힘들어. 입이 아파. 탕후루 뭔 맛임? 과일에 설탕물 입힌 맛. 과일 사탕? 과일 사탕이랑은 좀 약간 느낌이 다르지 않나? 그냥 과일에 약간 설탕물 입힌 개념? 어휘력 이슈 아님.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아무튼 먹어보면 암. 아무튼 나 그래서 너무 피곤해. 아, 나 진짜 약간 그게 있단 말이야. 외향인인데 그 내향과 외향의 중간 그 어딘가. 근데 이제 살짝 외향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래서 나 오늘 놀다 밖에 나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나 그 너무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피곤해. 나 그냥 일단 그 외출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나한테 부담이야. <laughs> 새벽까지 놀자던 시루 어디? 그 오늘 새벽까지 놀긴 할 거예요. 나 지금은 약간 이제 충전 중. 앉아서 충전하는 중. 어? 5분? 나 잠깐만 뭐야 시작부터 5분이 나온다고? 제로투 잠깐 벌써 7분이네? <laughs> 버그인가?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잠깐만요. 야, 이거 맞냐? 야, 미쳤는데? 잠깐만. 야, 야, 이거. 아. 야, 잠깐만. 야, 에바야. 아. 야, 이거 뭐 안 쉬고 유산소 하는 것도 아니고.
각 잡고 돌리면 살아있으실까 궁금해지는데요.
아니, 그런 거 궁금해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잠깐만. 야, 나 7분 쳤다고 벌써 파김치 된 것 같아. 야! 야! 아니, 방금 끝났는데 4분 추가 싫어요. 아, 제로투 2분? 잠깐만. 아, 네.
그대로 다시 하시면 되겠네요.
아. 아. 어?
이런, 당장 내일 올 수 있는 거지. 병원 실려가는 거 아니지.
3분 같은 30분 하시겠네요.
그러면은 절반하고 애교하고 하겠습니다.
마왕펀치 맞고 내일 휴방 가는 거냐고. 마왕펀치.
아니, 마왕펀치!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뭐지? 왜 벌써 죽을 것 같지, 버건가? 그만 돌려! 아, 진짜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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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개 힘들어. 야, 이거 다들 어떻게 한 시간씩 하는 거야?
어라, 이거 2시간까지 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야, 아니 누구지? 누구지? 시루는 모르겠는데 누구지? 아 잠깐만.
단가로 안 하셔서 다행이죠? 그랬으면 1시간 쉽게 늘어났을지도?
이게 맞나? 아 이게 맞나? 아 잠깐만. 일단은
이날 밤에 젖은 이불 메이크업 귀하겠네요.
아, 아니 그런 거 좋아하지 말라고. 그런 거 귀하다고 하지 말라고. 나 지금 얼굴 완전 축축해. 어디를 가야 하오? <laughs> 루신. 아 끝났다. 아 미쳤네. 아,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아 축하해. 어츠어츠. 야 이거 어떻게 몇 시간씩 하냐 이거를. 야 나 지금 벌써 다리가 아파. 어? 어? 아 잠깐만, 이거 오늘은 내가 나를 믿을래. 에라이씨. 짜증나. 아, 오늘 아니다. 오늘 아닌 날이야. 아닌 날이었다. 만원원 감사합니다. 고맙다냥. 캣. 오츠 오츠. 오늘도 시루 방송 봐줘서 고마워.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자. 안녕. 안녕.